저번 시간에 사이비 목사가 성경 구절을 악용해서 저주기도를 했고 그 기도를 받은 여성이 쌍둥이 아이를 잃었다라는 안타까운 사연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결과적으로 이 여성은 왜 아이를 잃은 거냐? 혹시 하나님께 누구 죽여달라고 하는 저주기도 같은 게 실제로 가능한 겁니까? 하나님이 들어주시나요? 아니면 무속에서 하는 주술 같은 게 실제로 사람을 해치는 능력이라도 있는 겁니까? 이런 부분을 다뤄볼게요. 우선 성경적으로 하나님께 빌어서 어떤 사람을 저주하고 죽이는 게 가능하냐? 이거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심지어 사례가 꽤 많아요.
지니의
사색연구실.
일단 가장 유명한 게 구약때 모세가 이집트에 내렸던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죽음 재앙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켜 달라고 모세가 파라오 왕한테 계속 요구했는데 말을 안 들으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재앙을 하나하나 내리지 않습니까? 근데 파라오가 계속 버팅기다가 결국 견디지 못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놓아주게 되는 계기가 바로 이 장자의 죽음 재앙입니다. 이집트의 모든 장남들이 그 자리에서 죽어버리는 재앙이었고 파라오의 아들 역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전 영상에서 다룬 바 있는 엘리사와 암곰 사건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철부지 아이들이 엘리사 선지자 보고 대머리라고 놀리고 조롱하니까 엘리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저주를 했고 그 즉시 수풀 속에서 암곰 두 마리가 나타나서 42명의 아이들을 그 자리에서 찢어 죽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했더니 애들을 죽였다. 가능합니다. 근데 이렇게 선지자 좀 놀렸다고 애들 찢어 죽여도 되는 겁니까? 라는 그런 의문이 드는 분들은 제가 앞서 올린 이 영상을 참고하세요. 세 번째는 신약 성경에 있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도 있습니다. 이 헌금을 하는데 밭을 판 돈 전재산을 일부만 헌금했으면서 저는 밭을 판 돈 전부를 다 드렸습니다. 대단하죠. 이런 거짓말 했다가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베드로한테 들켜가지고 성령을 속인 죄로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번째는 교회 다니는 분들께도 잘 안 알려진 사례 중 하나인데 신약 초대교회 시절 얘기예요. 자기가 예수의 아들이라고 사칭하고 다니는 사이비 교주가 있었어요. 이름이 bar Jesus라고 해서 바예수라는 거짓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로마의 구브로 섬을 다스리던 총독인 세르기우스 파울루스를 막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예수를 믿지 못하게 방해하던 사람이었어요. 결국 사도 바울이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바예수한테 고함을 칩니다. 야, 이 마귀의 자식아, 네가 복음 전파의 길을 방해하느냐? 너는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 될지어다. 이렇게 호되게 혼을 내는데 진짜 그 말대로 바예수가 저주를 받아서 앞을 못 보는 맹인이 되어버립니다. 이 무신론자분들은 감정적으로 다 이해되지는 않으시겠지만 어쨌든 성경에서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떤 사람이든 국가 전체든 저주하고 사람을 죽이는 심판을 하는 사례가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주기도 같은 건 절대 들어주시지 않는다? 그거는 완벽히 맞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저주기도도 들어주십니다. 오, 저주기도도 들어주신다고요? 그럼 저 주변에 꼴보기 싫은 친구 하나 있는데 걔 교통사고 나서 죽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그것도 들어주시나요? 근데 그건 아니에요. 앞서 예를 든 사례는 전부 인간의 사사로운 감정이나 원한에서 나온 게 아니고 철저히 성경의 어떤 구속사적인 흐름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정의가 개입된 행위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성경을 좀 자세히 읽어보시고 맥락을 보시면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결코 인간의 개인적인 감정이나 탐욕에 근거해서 누군가를 해치고 죽이고 그런 기도를 들어주시지는 않으십니다. 그런데 사연 속의 여성은 왜 목사의 저런 저주스러운 기도를 듣고 아이를 유산했을까? 주술이 통한 건가요? 혹시 하나님의 능력보다 저런 무속적인 주술이 효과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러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일단 저는 기독교인 입장에서 무속적 미신이나 주술의 능력을 믿지는 않습니다. 근데 해당 사례는요, 여러 가지 조금 살펴볼 점이 있어요. 만약에 임신한 여성과 전혀 만나지도 않고 관련 없는 장소에서 특정한 주술적 방법으로 저주를 했는데 저런 결과가 초래된 거라면 그거는 저도 설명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건 목사가 그 여성과 직접 만나서 성경 구절을 빌려서 생명에 대한 저주의 목적과 감정을 담아서 직접 말로 기도하는 행위를 한 거거든요. 성경적이 아니라 주술적인 행위였지만 이게 추상적인 방법이 아니고 대상자에게 직접적인 말과 행동으로 영향을 끼쳤다는 게 저의 견해입니다. 일단 이 구절 자체가 좀 섬뜩한 게 있잖아요. 아무리 성경이나 교회에 대해 모른다 해도 정상적인 축복 기도라면 어때야 돼? 산모와 두 아이 모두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니 이 쌍둥이 아이 모두 건강하게 태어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런 게 되어야 정상적이란 거 무신론자라도 눈치챌 수 있거든요. 바보도 아니고. 그런데 분명히 쌍둥이를 임신한 상태인데 하나는 데려감을 받고 하나는 버려둠을 받으리라, 이런 구절을 적용하는 게 뭔가 딱 들어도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성도 본능적으로 꺼림칙한 걸 느낀 거고 도저히 이 불편한 감정을 그냥 넘기지 못하겠으니까 결국은 언니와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한 거겠죠. 심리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을 거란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앞서 이 여성은 40이 넘은 나이에 결혼을 했고 뒤늦게 임신을 했다고 했습니다. 보통 35세만 넘어도 고령 임신이라고 하는데 40세가 넘어버리잖아요. 진짜 임신 자체가 의학적으로 위험 요소가 엄청나게 많아요. 거기다가 쌍둥이다? 이거는 위험도가 다른 산모보다 훨씬 더 높은 조건에서 시작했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쌍둥이는 모태 속에서 서로 영양분을 나눠 가지는 경쟁적인 관계에서 자라게 되거든요. 만약에 이 경쟁에서 극단적으로 태아 한쪽이 우세하게 되면 나머지 태아가 죽어버리거나 흡수되는 vanishing twin 같은 현상이 생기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게다가 쌍둥이가 각각 남자, 여자, 이란성 쌍둥이인 경우는 대체적으로 여자애가 그 크기가 작아요. 그래서 경쟁에서 불리해지는 경우가 많고 임신 중에 어떤 스트레스라든지 악조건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여자아이 쪽이 훨씬 위독해지거나 죽을 확률이 높아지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 여성분이 임신 3개월에 태아 성별이 이제 밝혀진 후부터 남편과 시댁의 어떤 뜨뜻미지근한 반응이 또 꺼림칙했던 상황이었죠. 본인은 몰랐어도 은근히 불안하고 이상한 느낌을 받으면서 체내에서 스트레스 반응이 많이 일어났을 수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 성경 구절을 악용한 이상한 기도를 목사한테서 받게 되었고, 이 이상한 기분과 스트레스 상황이 쌍둥이 태아에게도 지속적으로 의학적인 악영향을 주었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결국 이 기도 사건의 정체가 언니를 통해서 또 밝혀지면서 이건 뭔가 보통 상황이 아니다 라는 어떤 극단적인 스트레스 상황이 가속화되었을 것이고, 결국 임신 8개월째에 응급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게 아닐까, 저는 이렇게 추측합니다. 즉 주술의 힘이 아니고 의학적으로 충분히 이런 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확신하냐고요? 생각해 보세요. 그 목사가 분명히 하나는 데려감을 받고 하나는 버려둠을 받아라 이렇게 기도했잖아요. 그러면 그 목사의 주술 기도가 진짜 통한 거라면 적어도 남자아이는 살았어야죠. 그래야 기도대로 이루어진 거지. 근데 왜 둘 다 죽어요? 그러니까 이 목사는 개뿔 뭐 효험이 있는 기도나 주술을 행한 것조차도 아닌 거예요. 지 바람대로도 안 됐어. 그냥 자신의 욕망을 이루고자 가뜩이나 의학적으로 위험이 높은 고위험 산모를 대상으로 말로서 심리적 학대를 한 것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사로운 감정에 의한 저주기도를 들어주시는 분도 절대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을 뛰어넘는 주술 행위 같은 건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런 게 아니더라도 주술보다 더 무서운 게 결국은 뭐냐? 보이는 사람이 하는 말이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 그래서 돌비공포 라디오의 현실공포 스토리텔러 동네 꼬마님이 했던 명언도 있잖아요. 진짜 무서운 건 귀신이 아니라 사람이라고. 근데 실제로도 봐요. 귀신이나 주술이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고 사람이 하는 말이 사람을 더 많이 죽여요. 예를 들면 실명 거론하기 좀 슬픈 일이지만 최진실 씨, 구하라 씨, 설리 씨 이런 유명인들 왜 죽었습니까? 누가 직접 한 말도 아니고 악플이라는 글 때문에 그런 선택까지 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리고 일반인들 봐요. 사회생활 하면서 누가 직접 막 구타하고 폭행하니까 사회생활이 힘듭니까? 뭐 쌍팔년도 군대도 아니고 누가 그런 짓 하고 다녀요? 아니잖아요. 다 상급자나 주변인의 모진 말, 모욕, 욕설, 뒷담화, 거짓 소문, 가스라이팅 이런 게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거잖아요. 이게 다 공통점이 뭐예요? 말로 가하는 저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일까요? 성경에서는 니들 저주나 주술 행위 같은 거 하지 마라 이런 교훈은 별로 없어요. 근데 니들 진짜 말 조심해야 된다 이런 구절 엄청 많습니다. 성경에. 제가 그 많은 것 중에 몇 개만 들어볼게요. 시편 34편 13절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시편 52편 4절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야고보서 3장 5절에서 6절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잠언서 10장 11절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마지막 잠언서 12장 18절 칼로 찌름 같은 말이 있으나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이라. 이거 외에도 말에 대한 교훈은 성경에 차고 넘칠 정도로 많습니다. 말은 그 자체로 사람을 살리는 힘도 있고 죽이는 힘도 있는 수단이기 때문에 이런 교훈을 많이 하신 게 아닐까 생각했어요. 실제로 예수님도 무엇으로 사람을 살리셨나? 복음이라는 말로 구원하고 살리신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사이비 목사 사건은 주술의 위력을 보여주는 사건이 아니고 사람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영향력 있고 파괴력 있는 위력을 가질 수 있는가, 말이라는 게 이토록 중하고 무섭다 라는 성경적인 교훈을 오히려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남을 저주하는 기도도 하지 말고 주술도 걸지 말고 무엇보다 서로 진심 어린 고운 말이 오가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제 채널답지 않게 오늘 2부는 이렇게 교훈적인 아름다운 내용으로 마무리해봤습니다. 자, 3부에서는 떡밥 회수를 마저 해야죠. 바로 이 목사는 정말로 인신공양의 신인 몰렉을 숭배한 걸까? 라는 것을 마저 풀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